탄산은 이산화탄소가 용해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근데 탄산음료에서 탄산이 조금씩 새어나가는 것은 물과의 결합을 끊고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건가요? 그리고 탄산음료를 흔들고 나서 열면 한 번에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탄산음료에는 탄산가스가 물에 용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때 기체의 용해도는 용매의 온도와 압력의 영향을 받는데 탄산음료를 뚜껑을 열면 우선 압력이 낮아지고 그 상태로 상온에 두면 용매인 물의 온도가 높아져서 녹아있던 탄산 H2CO3가 전자를 얻어 다시 기체로 바뀌어 새어나가는 것입니다. 또한 탄산가스는 불안정하게 용해되어 있는데 이것을 흔들면 더 쉽게 기체가 빠져나갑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